오늘 방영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는 이찬원과 그의 어머니의 진솔하고 따뜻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방송에 출연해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죠. 그러나 이날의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예상치 못하게 등장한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녀의 등장으로 스튜디오에는 훈훈한 감동의 순간이 가득 찼습니다. 이찬원의 어머니는 아들이 걸어온 길과 그가 겪은 어려움들을 담담히 이야기하며 진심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이찬원이 처음 가수로 도전할 때부터 힘든 시기를 겪을 때까지 늘 곁에서 지켜보며 얼마나 애타는 마음으로 그를 응원했는지 털어놓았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신동엽과 다른 출연진들은 어머니의 진심 어린 말에 감동했고, 특히 연예인 어머니로서 느끼는 책임감과 고민이 깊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어머니의 이야기에 겸허하게 귀 기울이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감사와 사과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저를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말하며 어머니의 헌신적인 사랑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녹화 중 또 다른 감동적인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장시간의 녹화로 인해 스튜디오에 음식물 쓰레기가 쌓였을 때 이찬원의 어머니는 자발적으로 일어나 그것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부탁하지 않았지만 그녀는 조용히 스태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 모습에 촬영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은 그녀의 따뜻한 배려심에 감동을 받았죠. 이찬원은 이 모습을 보고 어머니의 배려와 따뜻한 마음을 항상 존경한다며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스태프들 또한 그녀의 행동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분위기는 한층 더 따뜻해졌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이찬원과 그의 어머니가 보여준 가족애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님의 따뜻한 성품이 어디서 왔는지 알겠다며 그와 그의 어머니의 진솔한 모습에 찬사를 보냈고, 많은 이들이 그들의 가족애와 진정성에 감동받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태도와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은 많은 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해준 시간이었습니다.